이거 봐봐.
작은 심장 소리를 들었을 때 도무지 믿기지 않았습니다. 내가 아빠가 되다니. 아이가 태어나니 걱정이 많아졌습니다. 조금이라도 더 안전하고 좋은 제품으로 우리 아이를 키우고 싶었습니다.
시중에 판매되고 있는 영유아 제품에서 유해물질이 발견되었다는 충격적인 소식입니다.
너무 심한 거 아니야?
우리 아이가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은 없을까 생각했습니다. 그래서 직접 만들기로 결심했습니다.
여보, 여보, 드디어 나왔어.
진짜? 정말 축하해. 당신 진짜 좋은 아빠인 거 알지?
하우파파는 아이를 위해 아빠의 진심을 담아 아빠를 닮은 제품입니다. 아빠의 진심을 담습니다. 하우파파.